네, 안녕하세요. 세일즈 마스터 장다혜입니다. 올해도 벌써 반이 훌쩍 지나가고 있는데요. 애터미 회사는 올해를 어떻게 보내왔는지 2월부터 8월까지의 애터미 소식 간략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2월입니다. 올해 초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기승인데요. 처음 시작되었던 우한시 그리고 연태시에 방역 마스크 19만 장을 기부하였습니다. 같은 달 2월 우리나라에서는 대구시에 코로나 바이러스 집단 확진자가 나오면서 많은 우려가 있었는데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대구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성금 1억 원을 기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3월 대구 경북 취약계층을 위해서 생수와 오렌지 음료를 15만 개, 약 1억 5천만 원 상당의 제품을 전달하였습니다. 보건소와 선별진료소, 자가격리 대상자들에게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4월에는요, 생각보다 길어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지쳐갈 때쯤 애터미가 헤모힘 등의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시 판매하고 있는 본품을 무료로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실시했고요. 이 프로모션은 가정의 달 5월 그리고 7월에도 다양한 제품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5월에는 착한 소비 프로젝트를 실시하면서 5월 한 달간에 구매한 전 품목의 1%를 소외계층, 결손가정, 조손가정, 학대 아동, 장애인 아동을 위한 기부로 사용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때 약 10억 원 내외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6월, 5월에 발표한 대로 5월 달에 매출 1%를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사업에 기부를 하였고요. 그 금액은 예상을 뛰어넘는 총 14억을 기부하였습니다. 네, 6월의 소식은요. 2019년 애터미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 순위가 20위였는데 올해는 11위로 9단계나 껑충 올라섰습니다. 침체된 경기 속에서도 애터미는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조선시대 최고의 과학자인 장영실의 이름을 딴 장영실상 아시죠? 매주 우수한 신기술의 상품을 선정을 해서 수여를 합니다. 애터미는 이전에도 6종 에센스가 장영실상을 수상했었는데요. 올해에는 애터미의 매출 2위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의 6종의 전 라인이 장영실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네, 7월입니다. 애터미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충남지원과 원산지 표시제도의 사회적 홍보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같은 달 7월, 국내에는요, 어린이 재활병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합니다. 전주 예수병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에 27억 원을 지원을 했고요. 이에 앞서서 3월에도 전주 예수병원의 보건의료 교육 및 연구, 그리고 인적, 물적, 교육자원, 교류 등에 대한 MOU를 맺은 바가 있습니다. 네, 7월에는 고대하던 중국이 드디어 오픈을 했었죠. 오픈 당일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매출이 떴었고요. 중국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발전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네, 애터미가 매출 1조 원을 돌파를 하면서 국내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최고의 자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한 다단계 판매업체 정보 공개에 따르면 애터미는 헤모힘이 1위로 6년 연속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2위, 5위에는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6위로 애터미 친생유산균이 있습니다. 각각 건강기능식품 부문의 1, 2위도 애터미의 제품, 화장품 부문의 1, 2위도 애터미가 차지하였습니다. 네, 8월에는요, 보호 종료 아동, 성범죄 피해 아동 지원에 힘썼는데요. 세이브 더 칠드런에 4억 3,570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애터미는 시각효과 전문 기업 모팩과 전략적 기술 제휴도 맺었습니다. 애터미는 XR을 상업화하는 세계 첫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터미의 2월부터 8월까지의 행보를 알아보았는데요. 애터미는요, 애터미가 지향하고 있는 애터미가 100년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인 3대 문화가 있습니다. 원칙 중심의 문화, 동반 성장의 문화, 그리고 나눔의 문화인데요. 앞서 내용을 보셨듯이 애터미는 사회 모두에게 이익이 되도록 움직이고 회원, 소비자, 그리고 지역사회가 함께 성장하고 세상과 소통하며 사랑을 나누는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미혼모들을 위해서 중견기업 기부 사상 최고액인 100억 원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를 하기도 했었죠. 네, 혹시 정선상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애터미는요, 정직과 선함이 최고의 전략이다 라고 말하는 정선상략을 중시하는 회사입니다. 애터미를 알아보실수록 애터미가 어떤 회사인지 마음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남은 강의를 통해서 애터미에 대해 좀 더 알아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